위원장님은 현재 윤석열 씨가 어떤 심리적 상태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윤석열 씨가 있죠. 어, 사주명리, 어, 역학자, 도사님들, 부적, 이런 것이 제일 필요한 지금 상태에 놓여져 있습니다. 본인이 지금 그것이 아주 필요한 상태인데 손바닥에 그 왕자 쓴 게 발각되는 바람에 그런 부적이나 사, 역학자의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하는 지금 괴로운 처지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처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자신이 평소에 의존하던 그 세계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받지 못하고 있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정말 어, 진퇴양난 이런 상황이죠.
미신에 의지하지 않으면 실력이 안 나온다 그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이 사람이 내적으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지금 본인이 사람 수사하고 기소하고 때려잡고 이런 일을 이십칠 년 정도 했는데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어느 한 가지 분야라도 제대로 뭐 수사하고 사람 잡아 가두는 것 외에는 소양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인데, 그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티비 토론에 나가서 기본을 해야 되니까 지금 억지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고시 공부도 아니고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술, 담배 좋아하시, 술 막 또 많이 드시는 분이 머리 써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 정신적으로 그런 공부한다고 어려움도 있는 와중에 또 본인이 여러 가지 그동안 저질렀던 뭐 고발 사주, 사주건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 의혹에 지금 수, 자기가 수사가 지금 자기를 좁혀오잖아요. 그럼 그 스트레스를 또, 어, 부적이나, 어, 또 도사님들, 역학자한테, 예, 또 의존을 해서 견뎌내야 되는데 그, 그런 일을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의도된 발언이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실제 그 정도 수준이라서 그렇게 발언이 나오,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그 대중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 있죠. 자신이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또 굉장히 힘든데, 그런 노력하면 조금 억지로 연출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 자신이 오십 년 동안 몸에 익어왔던, 익숙해졌던 그런 말투 행태, 이것은 대중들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계속 숨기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조금만 어려움에 처하고 어, 감정, 감정선이 무너지면 자기 본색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씨가 그런 엉뚱한 소리 하고 어, 실수하는 거, 그리고 얼마 전에는 그 유승민 자기당 후보하고 뭐 이렇게 삿대질하면서 싸웠다 하잖아요. 그죠? 그런 행태, 이런 것은 어, 몸에 배어있는 행동이 그냥 못 참고 불쑥불쑥 나오는 거예요. 의도하는 것이 아니고.
그.